왜?
여기까지 실력이 되시던 매일 어떤 게 진실인지 사실이 밝혀지면 어떤 게 진실인지 알 수 있겠죠. 사실이 밝혀지면 어떤 게 진실인지 알 수 알게 되겠죠. 사실이 밝혀지면 어떤 게 진실인지 알게 되겠죠.
한 사람의 열정이라면 반드시 진실을 밝혀낼 수 있을 겁니다.
배후 인물이 체포되면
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우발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으니까요.
우발적이라고 100% 장담할
세상엔 100% 장담할 수 있는 일은
자, 가해씨 먼저.
가위바위보.
예,
저게 뭐. 형님.
우발적이었다고 100% 장담할 가위바위보 한번 해봐.
저번 그 결정 먼저 할게요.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 네가 먼저 해.
예. 뭐 믿지 않으시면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.
너가 붙지 말라니까 얘는 자꾸 붙냐. 너네 사기야 임마.
네. 믿지 않으시면 말씀 안 하셔도 됩니다.
누군가를 이용해 배식을 살해했다고 믿고 있습니다.
하지만 비공식적이란 얘긴 강 형사님 말을 입증할 만한 증거는 아직 없다는 얘기로 해석되는데요. 아닌가요?
증거는 있습니다.
내가 말하는 건 법정에서 채택될 만한 아, 죄송합니다.
응.
예. 하지만 비공식적이란 얘긴 강 형사님 말을 입증할 만한 증거는 아직 없다는 얘기로 해석되는데요. 아닌가요?
그건 없지만 곧 찾아낼 겁니다. 그때까지만 1차 공판 날짜를 미뤄주시죠.
그게 아니고.
아, 그래.
예.
뭐해?
거기. 예. 증거는 있습니다. 예. <clears throat> 증거 있었나 보세요? 예.
예. 증거는 있습니다.
내가 말하는 건 법정에서 채택될 만한 것인가를 묻는 겁니다. 사실에 입각해서 실체적 아, 예, 죄송합니다. 실체적 진실에 사실에 입각해서 실체적 진실을 증명할 수 있는 분명한 증거 말입니다. 아, 예, 죄송합니다. 예. 예. 아닌가요?
증거는 있습니다.
내가 말하는 건 법정에서 채택될 만한 것인가를 묻는 겁니다. 어차피 네그레인이 자신을 보호하기 위해 우발적으로 범행을 저질렀다는 사실은 변함이 없으니까요.
우발적이었다고 100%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.
세상엔 100% 장담할 수 있는 일은 아무것도 없어요.
야, 왜 꺼졌어?
그렇기 때문에 드러난 정황과 사실이 중요합니다.
그리고 비공식적 얘기란 사실 잊지 말아 주십시오.
그 점은 걱정하지 마세요.
오케이, 자,
어.
빠져라.
연수동 먹고. 버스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버스 앞으로 이동할게요. 자, 버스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. 자, 버스 앞으로 이동하겠습니다.
눈에 사기 엄마.
방법은 같습니다. 왼쪽부터 시작하겠습니다.